헬스해빗이 알려주는 5분 건강 습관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발바닥 밀대로 자극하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두 번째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발바닥을 왜 밀어야 되는지, 발바닥을 밀면 왜 뭐가 좋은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노폐물과 젖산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노폐물은 이렇게 불이 타면 재가 남듯이 그 재를 자주 청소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주 청소를 해줘야 체내에 피로물질이 잘 안 생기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작은 점으로 독소 배출에 탁월하다 이렇게 얘기해 놨습니다. 자, 어싱이라는 걸 아시죠? 맨발 걷기의 축소판이다. 이 발바닥이 얼마나 체내의 장기들의 모든 그 기능을 다 가지고 있는지 아시죠? 중요한 거죠. 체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제가 첫 시간에 발바닥을 제가 선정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바닥을 잘 마사지 하시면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싱의 축소판이니까 어싱이 피로물질을 제거하고 체내 염증 수치를 제거하고 활력을 형성을 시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축소판이니까 발바닥을 밀게 되면 장기들의 회복도 좋아지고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저희 피로물질을 제거하는 그런 시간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밀대를 하나 마트에서 하나 구입을 하세요. 그럼 밀대를 뭐 벽이든 어디에 공간에 내려놓고 발바닥을 올려놓고 미는 거예요. 이렇게 밀대. 이게 밀기도 하고 이렇게 밟기도 하고, 그래서 자극을 준다는 거죠. 자극을 주면 발을 이렇게 찜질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발에 이렇게 스팀으로 해서 그 부분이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공간이 필요가 없잖아요. 밀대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어서 좀 심플한 어떤 시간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밀대 하나로 체내의 독소를, 체내의 피로물질을 제거하는 그 시간을 가지시라고 제가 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상해빗 베이직 단계는 베이직 단계, 말 그대로 초년병이 해야 되는 건데요. 뭐 기지개 켜기도 있고 발바닥 밀대로 자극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양치를 뭐 3회 주겸이나 일반 자주겸으로 한다든지, 뭐 음양탕, 섭취를 하는 방법들은 제가 추후에 시간에 하나씩 안내해 드릴 겁니다. 또 영상에 발바닥을 직접 미는 동작들을 직접 또 올려드리고 할 거니까요. 제가 그 시간들을 만들어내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좀 이 헬스해빗 타임을 조금 기다려 주시면 제가 열심히 제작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구분 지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헬스해빗 건강 습관 시간이었습니다.